강한 성향이에요, 여자분도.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분 같이 귀여움성도 있고 자기한테 재미도 주면서 서로 간에 상호 보완하면서 또 이 남자분이 아나무 인형은 아니에요.
음.
나쁜 사람은 아니야. 그러니까 이 여자분한테 말을 들어간다는 거지. 근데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삼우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네, 그간 좀 많이 더웠는데 잘 지내셨죠?
아, 예, 에어컨하고 친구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오늘 선생님께서 궁합을 되게 잘 보셔서 제가 오늘 주제는 좀 궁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사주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남성분이시고요.
남성분이요. 예.
92년,
위에 계신 남자분은 재간둥이시네요.
정말요?
예.
끼가 엄청 많으신가요?
예, 끼도 많고 좀 이렇게 그렇죠.
네.
끼가 많죠. 이렇게 진중한 면보다 막 신나고 리더하고 밝고 이런 식으로 말재간도 좋으시고.
음, 정말요?
예. 그런데 여자분은 어? 여자분이 연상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많이 연상이시네요. 두 분이 사귀세요?
네, 맞습니다.
와.
이제 연예인 관계로.
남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네네.
재간둥이고 또 말도 잘하고 애교도 잘 부리는 남자분인데 여자분 같은 임술생의 9월하고 20일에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이분도 노래하고 춤추시는 분인가 봐요.
음, 네네. 어떤 분이요?
여자분.
여성분 이제 그쪽에 종사하고 계십니다.
예, 노래하고 춤추는 분.
네네. 노래하고 춤은 아닌데 방송 쪽으로 일을, 네.
예, 방송 쪽으로 하셨던 분이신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좀 차분해요.
음, 네네.
좀 차분하시고 계획성이 있으신 분이에요.
아,
계획성이 있으시고 그리고 빈말 헛말을 많이 하지 않아요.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아,
그래서 이 남자분이 보기에는 여자분이 어떻게 보면 엄마 같은 면도 있고 편안한 면이 있는데 또 이 여자분은 이 남자분을 보면 재미있고 즐거워.
네네. 음, 네네. 아, 진짜요?
왜냐하면 너무 정확하고 여자분 같은 경우는 정확하면서도 빈말 헛말 안 하고 정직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스타일이시란 말이에요.
음, 네네.
이분 같은 경우 그리고 노력형이기도 한데 이 여자분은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재미있는 거는 많진 않지. 근데 이 임신생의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그냥 다 신나.
음, 네.
뭐든지 신나.
아,
그냥 즐겁게 하고 내가 기분이 좋고 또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그걸 이끌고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여자분이 보기에는 이 남자분이 철없는 것 같은데 즐거움을 주고 또 행복을 주고 같이 있으면 신나고 그러니까는 좋은 거고 남자분 입장에서는 든든하고 <laughs> 이거 남녀가 바뀌었나 봐.
음, 아, 음, <laughs>
<laughs> 든든하기도 하고 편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또 여자분이 남자분의 하는 거를 거의 이해를 해줘요.
네.
사소한 걸.
아, 정말요?
그리고 따라가지고.
아, 그럼 서로 좀 부족한 부분을 조금 보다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아, 네.
이해해주고 따라가지고. 예, 다듬어 줄 수 있는 궁합이죠. 이분들이 결혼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여자분이 조금 고단하긴 하지만 괜찮아요.
네네. 아, 정말요?
왜냐면 이 남자분이 배포 있게 막 사고를 많이 크게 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작은 작은 사고 쳐도 작은 사고 이런 거 치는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그거를 이렇게 커버해 줄 수 있는 그런 아량이 있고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분들이다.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결혼을 하셔도 여자분이 좀 근데 결혼하면 다 여자가 힘들어.
음,
<laughs> 남자분들 다 힘들어.
음,
<laughs> 그러니까는 이 여자분이 남자랑 결혼을 해도 괜찮다.
그치요. 아, 정말요?
근데 조금 속은 썩지만, 근데 또 이 여자분 성격이 까다로워요.
음, 아, 네네.
어떻게 보면 완벽주의자예요. 완벽주의자이기 때문에 이 여자분이 완벽주의자들은 고로하니 재미가 없는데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완벽보다는 재미나 아니면 그냥 재미라고 해서 막 하루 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긍정적으로 즐겁게 살자, 신나게 살자 이런 위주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방탕하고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그러니까는 여자분이 보기에도 남자분이 있으면서 인생이 좋은 거죠.
아,
재밌죠.
아,
근데 이제 돈이, 이 남자분도 돈이 없는 분은 아니에요.
네네.
돈이 없진 않아요.
음, 네네.
근데도 관리나 이런 거를 여자분이 많이 하게 된다.
좀 남자분 사주 그 성향 자체가 좀 즉흥적이고 조금 즐겁고 매사에 활발하시고 그런 성격인 건가요?
그런 게 있다. 예, 즐겁고, 그냥 활발하고, 그렇죠.
아,
임신생 2월 7일은. 그리고 생각을 깊이 하려고 하다 보면은 자기가 그걸 깊이 하는 거를 그냥 차단을 해버리지.
네. 음, 음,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이렇게 그냥 그렇게 즉흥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신나서 재밌게 하는 거고, 여자분 같은 경우는 매사에 각을 진 것처럼 계획적으로 해야 되니까 잘 맞아요.
음, 아, 아. 그럼 선생님 보셨을 때 이 두 분의 궁합을 보셨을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거가 따로 있을까요?
근데
서로의 뭐 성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여자분은 남자분을 너무 애다루듯 할 거고 철이 없다고 볼 때가 있을 거예요.
음,
결혼해서 살다 보면.
네네.
그러니까 철이 없고 애기를 다루듯이 하는 부분, 또 말을 함부로 하게 될 거예요. 여자분은.
음,
이 남자한테 왜 그래 이렇게 하면서 말을 조금 강하게 할 거예요. 그게 이 남자분한테는 자존심이 상한다.
네네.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되고, 이 남자분은 여자분한테 조심해야 될 부분은 너무 남자분은 자기 멋대로다.
음,
결혼을 해도 여자분이 원하는 거는 집안에서 여자들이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네네.
뭐 쉽게 말하면 옷을 벗어서 한두 개 놔주고 밥을 먹었으면 설거지를 해주고 뭐 이런 거를 원하는데, 이 남자분은 그렇다고 지저분한 사람은 아니지만 여자분이 원하는 만큼 그런 걸 못 해주기 때문에 여자분은 자꾸 간섭을 하려고 하고 가두려고 할 것이다.
<laughs> 네. 네. 음, 아, 너무 자유분방하신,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 남자분은 그게 갑갑하니까 더 튀어나가려고 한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 같은 경우는 이 남자분을 너무 간섭을 해서 가두려기보다는 적당선에서 밀당을 잘 하셔야 되고, 이 남자분은 그 즐거움이나 이렇게 자유분방한 성격이 빠지면은 안 꼽는 찐방 같은 이런 인생이 돼요, 이 남자분들.
네네. 음, 아,
그러니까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밀당을 하면서 어느 정도는 봐주고 어느 정도는 땡기고 해줘야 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자분 말이 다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 남자분은 그 말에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
음, 아, 어디에 묶여서 있는 게 조금 힘드신 분.
결혼을 하면. 예. 그러니까 예. 근데 이 여자분은 남자분처럼 이렇게 자유분방하기가 또 힘들고.
그래도 이제 좀 나이 차가 있는 커플이잖아요. 이 정도면은 10살 차이면은.
예, 예. 예.
그래도 뭐 궁합은 괜찮은가요?
우선은 성향이 이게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연하를 만나서 결혼을 하시거나 비슷한 나이에 결혼하시면은 이 남자분은 배가 산으로 가는 형국이 되죠.
네.
같이 너무 기싸움을 해요.
아, 음,
그러니까는 이 남자분은 이 여자분을 만나는 게 괜찮고, 여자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자기를 누르거나 자기를 어떻게 막 이렇게 간섭하는 사람은 또 좋아하지 않아요.
네. 음, 네네.
강한 성향이에요, 여자분도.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분 같이 귀여움성도 있고 자기한테 재미도 주면서 서로 간에 상호 보완하면서 또 이 남자분이 아나무 인형은 아니에요.
음,
나쁜 사람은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이 여자분한테 말을 들어간다는 거지. 근데 엄마들이 자식이 아들이 속을 썩이면 엄마들이 막 너무 속 터지잖아요.
그쵸. <laughs> 아, <laughs>
그 여자분이 그 속이 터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큰 아들을 키우는 형국이 된다. 근데 이 큰 아들이 저도 아들을 낳아서 키워봤지만 오란다고 오고 가란다고 하지 않거든. 지 마음대로거든.
그쵸.
그러니까 이 남자분이 그런 형이 되면 여자분이 속 터지니까 그 밀당을 잘해야 된다. 그 부분이죠.
음,
그 부분만 잘하시면은 괜찮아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좀 이렇게 궁합을 여쭤봤는데,
예. 근데 이분들은 누구세요?
이분은 이제 최근에 이제 연애 발표를 하신 최정훈 님이랑 한지민, 배우 한지민 님이신데 혹시 가수 잔나비님 아시나요?
예. 아니, 한지민 씨는 알 건데 최정훈 씨는 또 누구예요?
그 잔나비 씨라고 가수 있으시거든요.
예. 예.
최근에 이제 열애 발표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clears throat> 실제로 선생님 말 들어보면은 되게 남성분이 되게 활발하시고 끼도 넘치세요.
예. 예. 예.
엄청나게.
자유분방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신기하면서도 놀랍네요.
어. <laughs> 아, 예.
네. 오늘도 이렇게 좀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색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